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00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400장입니다.
험한 시험물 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까지 다스리는 주님 앞에 비오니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죄악길에 빠진 이 몸 캄캄한 데 헤매며 부르짖는 나의 애원 들으소서 내 주여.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역대하 23장 1절에서 15절까지입니다. 역대하 23장 1절에서 15절까지. 제7년에 여호야다가 용기를 내어 백부장 곧 여로함의 아들 아사랴와 여호하난의 아들 이스마엘과 오벳의 아들 아사랴와 아다야의 아들 마아세야와 시그리의 아들 엘리사밧 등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매
그들이 유다를 두루 다니며 유다 모든 고을에서 레위 사람들과 이스라엘 족장들을 모아 예루살렘에 이른지라.
온 회중이 하나님의 전에서 왕과 언약을 세우매 여호야다가 무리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다윗의 자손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왕자가 즉위하여야 할지니
이제 너희는 이와 같이 행하라. 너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곧 안식일에 당번인 자들의 3분의 1은 문을 지키고
3분의 1은 왕궁에 있고 3분의 1은 기초문에 있고 백성들은 여호와 전뜰에 있을지라.
제사장들과 수종드는 레위 사람들은 거룩한즉 여호와의 전에 들어오려니와 그 외에 다른 사람은 들어오지 못할 것이니 모든 백성은 여호와께 지켜야 할 바를 지킬지며
레위 사람들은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며 다른 사람이 성전에 들어오거든 죽이고 왕이 출입할 때 경호할지니라 하니
레위 사람들과 모든 유다 사람들이 제사장 여호야다가 명령한 모든 것을 준행하여 각기 수하에 안식일에 당번인 자와 안식일에 비번인 자들을 거느리고 있었으니 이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비번인 자들을 보내지 아니함이더라.
제사장 여호야다가 하나님의 전 안에 있는 다윗 왕의 창과 큰 방패와 작은 방패를 백부장들에게 주고
또 백성들에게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되 성전 오른쪽에서부터 성전 왼쪽까지 제단과 성전 곁에 서게 하고
무리가 왕자를 인도하여 내어 면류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세워 왕으로 삼을세 여호야다와 그의 아들들이 그에게 기름을 붓고 이르기를 왕이여 만세수를 누리소서 하니라.
아달랴가 백성들이 뛰며 왕을 찬송하는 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백성에게 이르러
봄에 왕이 성전문 기둥 곁에 섰고 지휘관들과 나팔수들이 왕의 곁에 모셔서 있으며 그 땅의 모든 백성들이 즐거워하여 나팔을 불며 노래하는 자들은 주악하며 찬송을 인도하는지라. 이에 아달랴가 그의 옷을 찢으며 외치되 반역이로다 반역이로다 하매,
제사장 여호야다가 군대를 거느린 백부장들을 불러 이르되 반열 밖으로 몰아내라. 그를 따르는 자는 칼로 죽이라 하니 제사장의 이 말은 여호와의 전에서는 그를 죽이지 말라 함이라.
같이 읽습니다. 이에 무리가 그에게 길을 열어주고 그가 왕궁 말문 어귀에 이를 때에 거기서 죽였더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 새벽에도 말씀을 통한 하나님의 위로와 축복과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은 이제 불법적인 방법으로 왕권을 찬탈하고 자기가 스스로 왕이 되었던 아달랴에 대한 반역이 아니죠. 사실은 엄밀하면 척결, 잘못된 정권을 하나님께서 폐위시키는 그런 내용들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아하시야가 1년 만에 죽자 그의 어머니죠, 아달랴. 그리고 아달랴는 누구의 딸이죠? 아합의 딸입니다. 사실은 북이스라엘의 딸이지만 남유다 여호람 왕과 결혼을 하게 되면서 왕권을 지금 아하시야가 죽은 이 상황 속에서 불법적인 방법으로 그의 자녀들 그리고 심지어 집의 왕국의 모든 씨들을 다 진멸하면서 스스로가 왕이 되었는데 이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었죠. 심지어는 그 요아스마저도 죽이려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을 죽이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요아스를 지켜내십니다. 그리고 고모인 여호사브앗을 통해서 성전에서 6년간 지내다가 드디어 이제 반역의 때에 하나님께서 새로운 분위기를 만들어 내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우리 역대하 23장 1절과 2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7년에 여호야다가 용기를 내어 백부장 곧 여로함의 아들 아사랴와 여호하난의 아들 이스마엘과 오벳의 아들 아사랴와 아디아의 아들 마아세야와 시그리의 아들 엘리사밧 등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매 그들이 유다를 두루 다니며 유다 모든 고을에서 레위 사람들과 이스라엘 족장들을 모아 예루살렘에 이른지라.
예. 여호야다는 제사장이고 또 여호사브앗의 남편이죠. 오늘 1절에 보니까 그가 용기를 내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사실은 일종의 쿠데타고 정치적 반역이기 때문에 일이 그르치게 되면 생명을 걸어야 하는 그런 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용기를 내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 용기를 내었던 근거가 뭐냐? 자신 안에 어떤 의로움이나 정의를 내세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용기를 낸 것을 보게 되는데요. 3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온 회중이 하나님의 전에서 왕과 언약을 세우매 여호야다가 무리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다윗의 자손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왕자가 즉위하여야 할지니. 예. 3절에 보니까 여호야다가 용기를 내었던 근거는 오직 여호와의 말씀 때문이었습니다. 바로 다윗과 맺었던 언약, 우리가 흔히 소금 언약이라고 맺는 다윗의 왕조가 영원할 것이고 다윗의 왕위가 계속 그의 자손을 통해서 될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러다 보니까 아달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죠. 다윗의 왕조가 아닙니다. 이것은 불법적인 방법이었고, 그래서 여호야다가 말씀을 통한 하나님의 그 주신 힘과 용기를 가지고 이 일들을 일으켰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떨어지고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졌다 할지라도 거기에 대한 기다림이 필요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23장 1절에 보면 여호야다가 용기를 내었던 그 해가 바로 제7년입니다. 그럼 7년 동안 뭘 하고 있던 걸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기도하며 기다렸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죠. 그러나 그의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인내해야 될 그 시간들이 필요합니다. 6년 동안 요아스가 성전에서 숨어 있는 동안에 여호야다는 계속해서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이루어질 때까지 기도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모든 상황들을 만들어 갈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준비들을 해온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면서 너무 쉽게 그리고 조급하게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오히려 그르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가 받았다면 그 레마의 말씀을 우리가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다리고 인내하는 것이 중요한 것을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주신 분명히 약속이 있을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언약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비전을 보여주신다면 하나님, 그것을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내 때 방법이 아니라 내 거룩한 의분 때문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것이 여러분 7년이 될 수도 있고 또 어떤 경우는 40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는 더 긴 시간의 인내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진다. 하나님의 언약은 반드시 성취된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니엘이 어떤 약속을 받았냐면 바벨론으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다 끌려간 이후에, 남유다가 패망한 이후에 70년이 지나야 하나님께서 회복시키겠다라고 하는 예레미야의 말씀을 읽고 그가 그때부터 기도하기 시작해요. 계산을 해보니까 끌려온 바벨론으로 포로가 된 지 70년째가 되는 해에 다니엘은 그때부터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21일 동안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때를 성취하여 주옵소서. 그러면서 21일 동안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그 때에 맞춰서 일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여호야다가 용기를 내었던 그 하나님의 말씀, 다윗의 자손을 통해서 왕자가 즉위하여야 할지니. 그러나 그는 7년 동안 기다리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질 것들을 바라봤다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떤 준비를 했습니까? 4절부터 우리 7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제 너희는 이와 같이 행하라. 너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곧 안식일에 당번인 자들의 3분의 1은 문을 지키고 3분의 1은 왕궁에 있고 3분의 1은 기초문에 있고 백성들은 여호와의 전뜰에 있을지라. 제사장들과 수종드는 레위 사람들은 거룩한즉 들어오려니와 그 외에 다른 사람들은 들어오지 못할 것이니 모든 백성은 여호와께 지켜야 할 바를 지킬지며 레위 사람들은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며 다른 사람이 성전에 들어오거든 죽이고 왕이 출입할 때에 경호할지니라 하니.
여호와의 전에
예, 이 지금 큰 거사는 언제 일어나게 되냐면 안식일에 이루어지게 되는데, 여러분 안식일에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자신이 맡은 일들을 성전에서 하는 일들을 하게 됩니다. 특별히 오늘 보면 3분의 1은 문을 지키게 하는 당번인 사람들이 있었고 또 비번들이 있었습니다. 마침 안식일에 쉬어야 될 사람들도 쉬러 가지 않고 그 일에 함께 할 수 있도록 3분의 1은 왕궁에 있고 3분의 1은 기초문에 지키도록 하게 합니다. 그리고 6절에도 제사장들과 수종드는 레위 사람들은 여호와의 전에 들어오지만 나머지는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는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원리가 있습니다. 6절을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시작. 제사장들과 수종드는 레위 사람들은 거룩한즉 여호와의 전에 들어오려니와 그 외에 다른 사람들은 들어오지 못할 것이니 모든 백성은 여호와께서 지켜야 할 바를 지킬지며. 아멘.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아무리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 하는 일이어도 그 하나님의 방법대로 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쿠데타가 일어나면요, 뭐 왕궁이고 성전이고 어디들 막 사람들이 막 들이닥치면서 나름대로의 그 군중 심리 때문에 막 광분하게 되고 정의를 이룬다는 목적으로 마음껏 행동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이 여호야다는 그것들을 이미 경계하고 있고 또 조심해야 될 부분들, 지켜야 할 부분들을 명확하게 구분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아무나 들어올 수 없는 성전에 백성들이 막 들어올 것에 대한 대비를 미리 했던 거예요. 그래서 6절에 보니까 모든 백성은 여호와께 지켜야 할 바를 지킬지며. 아무리 여러분 그 명분이 좋아도 목적이 좋아도 그 목적을 이루는 방법도 선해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내 뜻을 이룬다 그러면서 내 방법대로 내 생각대로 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그리고 하나님의 방법, 그것을 우리는 이루어야 한다라는 거죠. 거기서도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만 14절에서도 여호야다가 얼마나 이 거사를 이루기 위해 단순히 목적을 그 명분을 추구한 것이 아니라 방법에서 얼마나 선하고 거룩하게 했는지를 볼 수 있는데 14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제사장 여호야다가 군대를 거느린 백부장들을 불러내어 이르되 반열 밖으로 몰아내라. 그를 따르는 자는 칼로 죽이라 하니 제사장의 이 말은 여호와의 전에서는 그를 죽이지 말라 함이라. 예. 뭐 사람 이 큰 일을 이루다 보면은 뭐 여호와의 전에서도 죽일 수 있고 어디서 하여튼 죽이는 게 목적이 된다고 치면은 어디서나 죽일 수 있겠죠. 그러나 여호야다는 먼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부분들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알았는데 그것이 바로 성전 안에서는 살인이 일어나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 이 부분을 늘 경계하고 조심하면서 이 거사를 준비해 온 것들을 보게 됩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이 부분을 기억하면서 아무리 목적과 명분이 좋아도 방법도 선해야 되고 하나님 보실 때 거룩해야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교회 안에서 많은 갈등과 다툼이 일어나는 것은요, 대부분 자기들 안에 나름대로의 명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선한 거야, 이게 옳은 거야 라고 하는 나름대로 합리적 판단, 그것도 다 성경에 근거한 거일 수 있습니다. 예, 뭐 각각 보는 시점에 따라서 더 주안점이 있는 거고 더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엔 그 일들을 이루기 위해서 분쟁이 일어나고 다툼이 일어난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것이죠. 예, 교회 안에서도 요즘에 보면 막 소송들이 많이 일어나는 것들을 보게 되고, 예, 뭐 세상 법정에 가서 고린도전서에도 보면 왜 교회 안의 일들을 세상 사람들이 심판하도록 하게 하느냐, 하나님은 뭘 하고 계시냐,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거룩한 것들을 이루기 위한 그 방법이 거룩하지 못하고 세상 사람들에게 비난을 받고 욕을 먹는 일들이라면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오늘 여호야다는요, 용기를 내어 하나님의 일을 하지만 그것은 무모한 용기가 아니었습니다. 아주 지혜롭고 철저하게 준비된 일들을 통해 하나님이 영광을 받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특별히 여러분, 오늘 여호야다가 사람들과 함께 이 일들을 협력하면서 이루어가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또 하나의 영적인 원리를 깨닫게 됩니다. 여호야다가 그냥 거룩한 의분만 가지고 이 일을 했다면 반드시 실패했을 것입니다. 혼자의 힘으로는 절대 이루지 못하는 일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여호야다가 지금 누구의 힘을 얻습니까? 1절에 보면은 백부장들의 힘을 같이 모으게 되는 것을 보는데, 백부장들은 군사들이죠. 군인들입니다. 그래서 이 군사력들을 동원할 수 있을 때까지 여호야다가 그분들의 마음을 얻었다라는 거예요. 동시에 7년 동안에 그분들은 왜 마음이 여호야다를 향했을까요? 아달랴가 자기들 마음대로 폭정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잘못된 방식으로 정치를 했기 때문에 그들의 마음이 움직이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때를 기다렸고 또 그들의 마음을 얻었다라는 것입니다. 또 4절에 보니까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마음도 얻어야 됐어요. 절대로 혼자 아무리 옳은 일이다 하더라도 그들의 마음을 얻지 못하면 이 일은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백성들의 마음을 얻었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은요, 절대로 혼자 할 수 없음을 알아야 됩니다. 이거 하나님이 원하는 일이잖아, 이거 해야 되는 일이잖아 라고 해서 사람들이 움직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여호야다가 그동안 7년 동안 얼마나 사람들에게 헌신적으로 또 올바른 행동으로 귀감이 되고 본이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교회 안에서 일을 할 때 단순히 그냥 명분만 가지고 이건 해야 되는 일이야 라고 하는 그런 규칙만 가지고 할 수는 없습니다. 항상 사람들의 마음을 헤아리고 그분들의 마음이 움직여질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그 마음을 얻는 일들도 중요하다라는 것을 알게 되죠. 자, 우리 오늘 8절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8절부터 11절까지 시작. 레위 사람들과 모든 유다 사람들이 제사장 여호야다가 명령한 모든 것을 준행하여 각기 수하의 안식일에 당번인 자와 안식일에 비번인 자들을 거느리고 있었으니 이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비번인 자들을 보내지 아니함이더라. 제사장 여호야다가 하나님의 전 안에 있는 다윗 왕의 창과 큰 방패와 작은 방패를 백부장들에게 주고 또 백성들에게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되 성전 오른쪽에서부터 성전 왼쪽까지 제단과 성전 곁에 서게 하고 무리가 왕자를 인도해 내어 면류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세워 왕으로 삼을세 여호야다가 그의 아들들이 그에게 기름을 붓고 이르기를 왕이여 만세수를 누리소서 하니라. 아멘. 아주 철저하게 준비된 것을 보게 됩니다. 면류관도 준비했죠. 율법책도 따로 준비했죠. 또 백성들에게 무기와 또 제사장들에게는 다윗 왕이 썼던 창과 큰 방패, 또 작은 방패들을 또 백부장들에게 나눠주면서 이 모든 일들을 하나님의 그 방법대로 또 질서대로 또 모든 것이 연합하여서 아름답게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될 때 하나님의 일은 정말 특별히 교회의 일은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또 질서가 필요하다는 것을 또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드디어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나고 왕의 즉위식이 시작됩니다. 특별히 이 즉위식이 어떻게 진행되는 것을 보게 되냐면 하나님을 높이며 찬송하는 예배의 장면을 보게 됩니다. 사실은 여러분 이게 쿠데타 아닙니까? 쿠데타라고 하면 막 칼과 이런 것들이 막 난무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여기에 보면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장면이 일어나요. 여호사밧의 전쟁도 여러분 단순히 칼과 그런 창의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을 찬송할 때 어둠의 영들이 떠나가고 원수 마귀가 패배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이것도 지금 거룩한 쿠데타, 거룩한 혁명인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을 높이는 그런 예배의 장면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12절부터 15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달랴가 백성들이 뛰며 왕을 찬송하는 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백성에게 이르러 보매 왕이 성전 문 기둥 곁에 섰고 지휘관들과 나팔수들이 왕의 곁에 모셔서 있으며 그 땅의 모든 백성들이 즐거워하여 나팔을 불며 노래하는 자들은 주악하며 찬송을 인도하는지라. 이에 아달랴가 그의 옷을 찢으며 외치되 반역이로다 반역이로다 하매 제사장 여호야다가 군대를 거느린 백부장들을 불러내어 이르되 반열 밖으로 몰아내라. 그를 따르는 자는 칼로 죽이라 하니 제사장의 이 말은 여호와의 전에서는 그를 죽이지 말라 함이라. 이에 무리가 그에게 길을 열어주고 그가 왕궁 말문 어귀에 이를 때에 거기서 죽었더라. 아멘. 저는 이 말씀이 단순히 그냥 정치적인 쿠데타의 한 장면으로 보이지 않고요, 영적인 전쟁의 의미로 우리가 해석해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주님의 이름을 높일 때 원수 마귀는 두려워 떨게 되고요. 또 원수 마귀는 막 자기의 옷을 찢고 막 경악을 하고 반항을 하고 발악을 하면서 막 그렇게 처절한 패배를 경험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영적으로 여러분 이것들을 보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예배하고 주님을 찬양할 때 악한 영들은 다 떠나가고 우리 가정에 또 우리 교회의 역사하고 우리 나라의 역사하고 있는 어둠의 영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주님을 찬양하셔야 돼요. 날마다 여러분 믿음으로 승리를 선포하셔야 돼요. 어제도 제가 이렇게 찬양하면서 어린 양의 보혈로 우리는 승리하였습니다. 승리하였습니다 외치는데 정말 그것이 믿어지더라고요. 예, 악한 영들이 다 묶임을 받고 막 두려워 떨고 있는 모습들이 확신 있게 제가 믿어지면서 하나님이 반드시 일하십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특별히 이번 어웨이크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이 영적인 승리를 경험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반드시 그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기다리고 철저히 기도로 준비하면서 하나님이 이루실 그 승리의 약속을 붙들고 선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에 여러 가지들을 살폈습니다만 여러분에게 주시는 레마의 말씀이 있을 것입니다. 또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을 붙들고 함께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내일 주일 예배를 위해서 특별히 기도해 주시고, 매일 주일 예배는요, 하나님을 노래하는 축제의 시간이기도 하면서 또 영적인 승리를 거두는, 원수마귀는 패배하는 그런 영적 승리의 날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영적인 우리가 승리를 선포하면서 많은 새가족들이 또 믿지 않은 우리 영혼들이 주님의 전에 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해주시고 말씀을 통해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오늘 저는 통영의 태평성결교회 가서 교사 세미나를 인도합니다. 위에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리모델링 과정들과 또 리모델링 축하 예배를 위해서도 함께 전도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하고 통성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